도저히 꺼낼 수가 없습니다.
이게 끝까지!
닥터 네오, 비행물체 두 대가 다가옵니다.
뭐야?
이 섬에 착륙하려는 것 같습니다.
그럼 쏴버려!
섬이에요.
저게 바로 자칼의 비밀 기지군. 저건 무인 전투기다. 나의 교란 전파를 받아라! 아이고야!
내가 도와줘야 하는 건 여전하네.
퍼플!
저분이에요?
저건 또 뭐야?
닥터 네오, 이걸 좀 보십시오.
뭔데 그래?
결정적인 약점을 찾았습니다.
신수가 아주 훤해 보이네.
오랜만이로군, 퍼플.
그치?
정말 오랜만이야, 실버.
쭈글쭈글 할머니!
당신도 쭈구렁이 파파 할아버지잖아.
요 몇 주 동안 두근거린 내 마음 당장 물어내!
그건 그냥 심장이 고장난 거지. 그리고 나 아직 어디 나가서 밀리는 외모가 아니라고. <laughs> 너희들이 제자 괴도들이냐? 여긴 왜 왔어?
전 닥터 네오에게 잡혀있는 친구를 구해주려고 왔어요.
조심해! 사방에 경비 로봇들이 깔려있구만.
이 행성의 생물들은 오랜 시간 물에 접촉하면 몸의 구조에 변화가 일어나서 세포가 분해돼 버리는 것 같습니다.
물속에선 불을 쏘지 못하겠지. 어떻게 해서든 녀석의 심장을 꺼내라.
네.
오랫동안 쓰지 않고 방치해놓은 출입구다.